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영원히 기억할 거야.
멸망의 시간. 탄식하라.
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푸른 약속. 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
영원히 기억할 거야. 멸망의 시간. 탄식하라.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푸른 약속. 영원히 기억할 거야.
멸망의 시간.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탄식하라.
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 푸른 약속. 영원히 기억할 거야.
멸망의 시간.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탄식하라.
여러분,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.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푸른 약속. 영원히 기억할 거야.
멸망의 시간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탄식하라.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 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피라미들 따위 언급할 가치도 없다. 언급할 가치도 없다.
영원히 안녕.